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에 제가 즐겨 사용하는 제품들로 미지근한 글로시 메이크업 해보려고 합니다. 메이크업 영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저의 평소 메이크업 취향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굉장히 가볍고 맑고 촉촉한 그런 느낌을 선호하고요. 색감의 경우에는 너무 쿨하지도 않고 너무 웜하지도 않은 그런 미지근한 멀멀한 색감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저의 추구미가 담긴 메이크업 방법과 함께 요즘 제가 정말 즐겨 바르는 제품인 퓌의 3D 볼류밍 글로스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립 제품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인 촉촉한 광택감 그리고 뉴트럴한 컬러감, 이 두 가지를 다 충족하는 정말 너무 예쁜 제품이라 오늘 제품 발색부터 추천하는 컬러 조합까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특히 댓글로 평소에 제가 립 바르는 방법이나 립 제품 관련한 콘텐츠 요청도 많이 주셨어가지고 요즘 제가 잘 바르는 립 제품 조합으로 예쁘게 오버립하는 방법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요 미지근 글로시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이랑 어울리는 색깔의 음료수를 먹으면서 메이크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딸기 레모네이드 리프레셔입니다. 제가 평소에 추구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이 좀 자연스럽고 가볍고 내추럴한 그런, 같은 말이잖아. 자연스럽고 깨끗한 좀 그런 가벼운 메이크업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눈화장이나 색조 화장보다는 피부 표현에 좀 제 공을 많이 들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늘 이 피부 표현이 제 메이크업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퓌의 쿠션 글래스 내추럴 사용해줄 거예요.
영상에서 쿠션은 처음 소개드리는 것 같은데요. 베이스 맛집으로도 유명한 퓌의 이 쿠션 글래스 내추럴은 제 피부 표현 추구미에 딱 부합하는 맑고 깨끗한 피부 표현이 특징인 쿠션이에요. 제가 쓰는 컬러는 01 페어글래스인데요. 21호가 썼을 때 적당히 밝고 화사해지는 맑은 상아빛의 컬러입니다.
오늘같이 좀 뉴트럴하고 미지근하고 그런 색감의 메이크업을 해주기 전에는 이 베이스에서부터 맑고 뉴트럴한 그런 컬러 톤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페어글래스 컬러가 딱 그런 뉴트럴한 느낌의 베이스를 딱 잡아주는 그런 컬러여서 사용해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만 흡수를 시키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앞머리에 핀 꽂아야겠다. 제가 한동안 앞머리를 계속 없는 상태로 살다가 오랜만에 잘랐거든요. 이 쿠션 패키지가 되게 맑고 투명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커버력은 당연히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커버력이 괜찮더라고요. 붉은기가 얼굴에 많이 돌고 짜잘짜잘하게 가려줘야 되는 잡티가 많은 편이어가지고 이 붉은기를 확실히 잡아주는 걸 베이스 단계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쿠션으로 커버를 해주면 컬러 correcting 단계를 하지 않아도 붉은기가 되게 잘 잡히더라고요. 근데 짜잘한 잡티를 다 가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혀 텁텁하거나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 없이 맑게 발리거든요. 저는 비염이 심해가지고 이 코 밑에가 엄청 빨가거든요. 코를 항상 풀어대가지고 붉은기도 싹 잡혔습니다. 저는 지성 피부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또 그렇게 막 매트하고 보송보송한 그런 피부 표현을 평소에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아무래도 피부 자체는 지성이다 보니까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 유분기가 올라온단 말이죠. 그래서 쿠션을 바를 때 또 너무 번딱번딱거리는 또 그런 광은 싫어요. 까다롭죠. 얘는 그런 반딱반딱한 기름 같은 광이 아니라 이 광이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그런 광이 아니라 뭔가 피부가 원래 좋은 사람한테서 나는 그 자연스러운 광 있잖아요. 딱 그런 건강한 윤광, 매끄러운 피부결 그런 느낌의 쿠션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컨실러를 해줄 건데요. 사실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을 한다면 저는 그냥 이런 거 안 가리고 그냥 여기서 끝내요. 너무 고커버가 되는 거를 애초에 선호하지를 않아서 원래는 컨실러를 안 할 것 같긴 한데 오늘은 메이크업 찍는 영상이니까 요거 하나만 컨실러로 가려주면 될 것 같아요. 드롭비 컨실러 사용해줄게요. 여기다 여기 간단하게 가려줬고 앞머리를 오늘 내릴 거라서 이마의 유분만 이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사용해줄게요. 이마 전체를 다 파우더로 덮지는 않고요. 광이 돌면 예쁘지 않은 부분 있잖아요. 제가 지금 눈썹이 많이 밝아요. 탈색하고 염색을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근데 염색약이 다 빠진 것 같아요. 그냥 사르려고요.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처음 찍어봐서 각도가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 이 여기를 보고 해야 될까요? 거울을 보고 해야 될까요?
베이스는 이렇게 완성을 해줬습니다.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요. 저는 우선 이 립 취향이 완전 강경 촉촉파예요. 매트 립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그냥 촉촉한 립들만 가지고 있는 편인데요. 또 제가 입술이 통통한 그런 느낌을 좋아해요. 무조건적으로 메이크업을 하면 오버립을 해준단 말이죠. 제가 실제로 저의 생 입술이 그렇게 통통하지는 않거든요. 생 입술이 그렇게 통통한 정도의 입술은 아닌데 제가 오버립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오버립을 해줘서 좀 그렇게 통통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예쁜 통통 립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3D 볼류밍 글로스 사용해줄 건데요.
3D 볼류밍 글로스는 동일한 컬러 베이스에 30%, 70% 농도 차이를 둔 립글로스인데요. 물을 탄 듯 여리여리하고 맑은 수채화 컬러감의 30%, 도톰한 광택에 선명한 컬러감이 느껴지는 70%, 한 가지 컬러를 다른 무드로 연출이 가능해서 원하는 무드에 따라 컬러와 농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컬러는 6가지, 한 컬러당 2가지의 농도로 총 12가지의 구성인데요. 우선 저의 최애 컬러, 커런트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뉴트럴 중에서 쿨 쪽에 치우친 편이라 이 커런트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30%는 평소 바르는 메인 립 위에 top coat처럼 얹어주기에도 좋은데요. mauve톤의 립글로스 찾는 게 참 어려운데 쿨 톤 분들은 이 컬러 하나 가지고 계시면 평소 약간 애매했던 립 위에 은은하게 mauve기 얹어주기 정말 좋은 컬러입니다. 70%는 단독 발색 시에도 색감이 정말 선명해서 틴트처럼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분위기 있는 mauve빛 핑크로 여쿨겨쿨 상관없이 분위기 내고 싶을 때 발라주기 딱인 컬러입니다. 저의 차애 컬러는 스카치입니다. 올해의 컬러 모카무스가 생각나는 소프트한 코코아 로즈 컬러인데요. 30%는 평소 너무 쨍해서 아쉬웠던 립 위에 얹어주면 갑자기 립에 은은한 브라운 필터를 씌워주는 분위기 치트키 컬러입니다. 특히 봄웜분들이 분위기 있는 느낌 내고 싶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70%는 백화점 립처럼 정말 고급스럽고 무드 있는 브라운 로즈 컬러예요. 제형 특유의 물을 탄 느낌이 있어서 전혀 텁텁하지 않고요. 맑고 투명한 브라운이라 정말 매력있더라고요. 나머지 컬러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제일 유명한 컬러죠. 뉴트럴한 누디 핑크로 미지근 핑크의 정석 같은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토끼 립이 생각나는 정말 사랑스러운 컬러였어요. 소르베는 봄웜라 분들에게 찰떡일 것 같은 산호색인데요. 맑은 코랄에 핑크 한 방울 살짝 떨어뜨린 청량한 코랄 컬러입니다. 캔디는 여쿨 핑크의 정석 같은 컬러예요. 텁텁함이라곤 아예 없는 정말 맑은 쿨 핑크 컬러입니다. 앵두는 맑은 애플 레드 컬러인데요. 딥하고 센 레드 아니고요. 맑고 청순한 사과 레드입니다. 특히 앵두 30%는 생얼 립으로 발라주기 정말 좋더라고요. 톤 상관없이 생얼 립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오늘은 미지근하고 뉴트럴하고 이런 컬러가 특징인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좀 더 미지근한 그런 느낌을 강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쿨 톤기가 강한 립이랑 웜 톤기가 강한 립을 섞어서 레이어링 해주는 방법인데요. 웜 톤 70, 쿨 톤 30 아니면 쿨 톤 70, 웜 톤 30 이런 느낌으로 섞어서 표현을 해주면 뉴트럴하고 오묘한 색감의 느낌이 더 배가 되면서 훨씬 립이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오늘은 약간 쿨 톤 쪽으로 좀 치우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 커런트 70에 스카치 30을 섞어서 발라줄게요. 얘를 우선 오버립을 하진 않고 그냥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끝에를 살짝 스무딩을 해줘요. 그냥 이 경계를 살짝 풀어준다는 느낌으로만. 그 다음에 이 스카치 30을 전체에 발라준다기보다는 살짝 아웃라인 위주로 발라주면서 이제 얘로 오버립을 해줄 거예요. 전 약간 이 입술 산 쪽을 뭉개버린다? 그런 느낌으로 발라요. 이렇게 입술 메이크업도 완성을 했습니다. 코 쉐딩은 에뛰드 제품 사용해서 또 코 쉐딩도 너무 진하게 하면 인위적이니까 눈썹은 앞머리로 가릴 거라서 요 에스쁘아 사용해줄게요. 그냥 끝에만 살짝 길게 빼줄게요. 앞에는 안 건드릴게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눈썹 문신을 했던 게 너무 더럽게 남아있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지워야지 지워야지 지금 말만 하고 계속 안 지우고 있는데 지울까 고민돼요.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요. 퓌의 젤리팟 사용해줄 거예요. 라벤더 휘프이라는 컬러인데요. 매끈한 피부 표현이랑 멀멀한 촉촉 립 이 두 가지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색감이 강하게 들어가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깨질 것 같아서 이 젤리팟으로 정말 옅은 생기만 줄 거예요. 텍스처가 진짜 귀엽거든요. 땡, 땡, 땡. 이 컬러가 정말 은은해요. 이렇게 막 해도 살짝 얹어줄게요. 이렇게 은은하게 라벤더 빛을 살짝 넣어줬고요. 눈화장은 클린하게 갈 건데 섀도우는 이제 아무리 컬러가 예뻐도 가루 특유의 텁텁함이 약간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그 느낌이 눈에만 나면은 그것도 조금 이질적일 것 같아서 섀도우를 사용을 하지 않고 이 푸딩팟 사용해서 눈에 아주 약간의 생기만 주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소량만 써줄 거라 여기다 이렇게 덜어낸 다음에 쌍꺼풀 라인에 crease 현상 생기지만 않을 정도로
살짝 혈색만 주는 정도?
아이라인은 오늘 그리지 않을 거고요. 이 키스미 아이라이너 이용해서 눈 끝에 트이는 효과만 줄게요. 거의 남들이 봤을 때는 티가 안 날 정도로만 해줄게요. 오늘 제가 렌즈를 낄 거라 렌즈를 미리 끼고 그다음에 뷰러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메이블린 사용해줄게요. 숱이 별로 없어가지고. 글린트 하이라이터 사용해서 마지막으로 컬러그램 70% 사용해서 점 찍어줄게요. 아예 인위적인 점을 찍는다기보다는 있는 거 위주로. 이렇게 하면 오늘 글로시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글로시 메이크업 같이 해보면서 퓌의 쿠션 글래스 내추럴과 3D 볼류밍 글로스 같이 소개해드렸는데요. 드디어 올리브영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이 3D 볼류밍 글로스를 직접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해요. 평소에 매장에서 테스트해보기 어려웠던 퓌의 제품을 직접 테스트해보시면서 고르실 수 있게 되었으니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근처 올리브영에 방문하셔서 직접 발라보시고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